어, 여러분 잘못 잡았었습니다. 자주를 한 마리 더 잡. 여기 생길 거야. 또, 저로도 저로도 넘버를 삼 세대 폭주중 분 씨씨 엔테이 이 세대 뮤 일 세대 일 세대. 얘가 삼 세대인 걸로 야, 제가 찾아보니까 삼 세대인 것 같아. 어? 그래서 얘네들이 짝이야. 그리고 얘는 칠 세대야. 얘를 먹이시면 안 돼요. 솜사탕이라고. 얘랑 비슷하게 생긴 맛있는 녀석. 오빠 응, 저리 배치기 할라 했는데 배치기 싫. 다시 한번 배치기. 으쌰. 네, 제가 자꾸 자. 아, 싫잖아. 지라치. 자, 일단 제크롬 제크롬을 떴습니다. 화면에 나왔겠지만 제크로무가 나와요. 프리저 없는 어, 지금 멜탄 멜탄이랑 멜메탄이랑 그 같은 게 아닌 포켓몬으로 칠게요. 여기서 모든 포켓몬이니까 자연스러워. 어 그러면 코스모 웅도 잡아요. 모그를 잡았으니까 메타몽이었어. 메타 못 키운다니 나 참 실망했어. 피카티즈는 너 사 세대잖아. 너 사 세대야. 너 로스 시리즈잖아. 아르세우스가 사 세대니까. 히드론 사 세대, 비크티니 사 세대?
삼 세대인 걸, 걸로 알거든? 삼 세대로 치자. 잠깐만. 정보. 사백구십 번이니까 얘는 일단 사 세대야. 사 세대. 내가 이걸 까먹고. 얘는 삼 세대 왔어. 삼백팔십 번이거든. 삼 세대 이기자. 아, 사 세대. 그럼 얘도 사 세대. 내 말이 맞잖아. 내 말이 맞았어. 사 세대. 사 세대도 많이 잡았습니다. 근데 삼 세대를 이길 수는 없네요. 딱 한 마리들. 이 사 세, 아, 칼로스 지방 포켓몬이네. 그리고 얘는 이 세, 일 세대야 버려진. 일 세대는 두 마리 있어. 아, 한 마리 아까 뮤 잡은 걸 까먹었는데 코스 모은까지. 누나란 하하하하, 나는 모든 전설과 현상을 얻었어. 지구를 멸망시킬 거다. 이가루 위에서 중국과 싸움입니다. 다시 아닙니다. 다시 아니. 이 파란색하고 다시 캐논.
네로스 페디아 카페 꼭꼭 나왔어요. 방금 말 안 하는 거는 중복이 너무 많아서 한 거예요. 네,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칠 세대, 잠깐, 얘 이 세대에 놔두고 했잖아. 되지. 그러면 여기 세 마리를 모아 돌가루만 모으면 끝. 팔 세대니까 얘도 팔 세대. 얘가 몇 번인지 일단 얘 이백오십 번이니까 이 세대였습니다. 저는 이 팔 세대가 아니라는 거는 예상은 했어요. 근데 이 세대라는 건 처음 알았어요. 게노세케트가 잠깐만 오 세대야. 얘 백 퍼센트야. 오 세대잖아. 어, 육 세대네. 어? 이 정도면 오 세대 가능성이 있어. 얘가 도감을 보니까 오 세대야. 얘도 오 세대잖아. 어? 얘는 구 세대네. 아, 얘 팔 세대구나. 얘 팔 세대. 육백사십 번이니까 얘도 오 세대야. 다시 정리 좀 해볼게. 얘랑, 어, 잠깐만, 게노세케트 어디 갔어? 게노세케트. 나와. 어, 지금, 아, 안 데리고 왔어. 너부터 이사야. 오 세대야. 너도 오 세대야. 오 세대 지캠. 넌 팔 세대 해. 넌 팔 세대야. 다 태우리가 나왔는데 팔 세대 하라고 하니까 옥수수 캐는 소리 일 해봤거든요. 넌 일이 오래된다면 꼭꼭꼭은 칠 세대. 꼭기요 꼭꼭꼭꼭꼭 꼭기요라서 그 꼭기요 흉내를 낸 건데 이제 한 마리만 더 끝낼게요.
비리디오님이었습니다. 불닭이 불닭이가 어디 나왔지? 여기 나오면 불닭이 칠 세대인 걸로 아는데 육 세대네. 불닭이를 정리하고 이제 마칠게요. 오늘 잡은 것만 하면 셋, 삼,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나중에 쓰레기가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지만 쓰레기 한 마리 더 잡았습니다. 이제 마지막 화에서 이로치 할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 보세요.